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늘은 배양이 아주 깐깐하게 된 아가씨, 미금, 무명중투, 일월화, 금계산반, 원명 총 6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요, 아주 배양이 깐깐하게 된 아가씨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난초가 배양도 잘 됐고요. 상처도 없고요. 나무랄 데 없는 아가씨입니다. 아주 중배 부른 모습과 난초의 발전된 모습이 아주 뛰어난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뭐 생장점 있는 것들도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철사를 이렇게 매놨죠. 요거 이제 구축적으로 해가지고 고정을 빡 시키려고 그런 거니까 큰 뭐 문제가 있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는요, 이렇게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뭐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뭐 중배 보는 모습도 좋고요. 중배 보는 모습도 뛰어나고 전체적으로 배양도 잘 된, 아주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지게 배양된 아가씨입니다. 요 아가씨는요, 사이즈는 안 큰데 잎은 되게 커요. 꼭 단엽처럼 키운 아가씨입니다. 11.5에 1.0입니다. 가격은 촉당 50만원씩 150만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깐깐하게 배양된 미금입니다. 아주 뿌리도 좋고 배양도 좋고요. 잘 됐고요. 미금이 좀 발전해서 서반으로 올라왔어요. 전주는 서반으로 올라온 미금을 또 오랜만에 봅니다. 미금이 이렇게 키우다 보면 서반으로도 올라오고 산반으로도 올라오고 그러긴 하거든요. 난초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가닥수 많고 완벽합니다. 이렇게 놓고요. 예, 완벽합니다. 완벽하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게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난초가 굉장히 깔끔하게 배양된 그런 난초입니다. 뭐 나무랄 데 없는 난초예요. 예, 요 미금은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1.5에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아주 까랑까랑한 입변성 무명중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배양도 잘 됐고요. 그 다음에 벌브들이 쭉 있어요. 벌브들이 있어가지고 세력받는 데는 아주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전체적으로 좋아요. 뿌리는 좋고요. 근데 이거 신화가 요게 이렇게 똑같은 신화가 올라온 겁니다. 사실은 요 난초가 신화가 올라온 거예요. 신화 두 개고요. 그 다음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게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아주 깔끔하고 잘생긴 입변성 무명중투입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구축이고요. 사이즈는 12에 0.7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아예 상작에 가까운 일월화인데 다섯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참 일월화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뭐 두화소신 중에서 최고봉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일월화만한 그런 꽃들을 보기가 동양 삼국에서도 힘들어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다 좋고요. 뭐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자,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난초는 자기 굉장히 좋아요. 자기 여기 요렇게요. 자기 뭐 뛰어난 난초입니다. 뛰어나게 자기 좋은 대작이에요. 뭐 거의 상작에 가까운 다섯 촉입니다. 상작에 가까운 다섯 촉이고요. 뭐 난초 배양 상태는 아주 썩 뭐 괜찮습니다. 요 1월화는요, 다섯 촉이고요. 사이즈는 16에 1.1에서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아주 색감이 좋은 금계열 3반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난초는 사실 울산의 애란인 분이 많이 키우고 있는 난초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꽤 많이 나갔고요. 아, 요게 발전된 것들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제가 갖다 분양을 하는 겁니다. 예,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충분하고요. 뭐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뿌리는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좋고요. 그러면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구촉에는 조금 흔적만 있어요. 근데 여기가 발전하기 시작하면요, 이렇게 발전을 합니다. 이렇게 완전 금계산반으로 발전을 해요. 이거 빵 터졌죠. 이렇게 색감 좋은 금계산반으로 이렇게 발전을 합니다. 아, 요게 요난초의 특징이에요. 굉장히 품종이 좋은 그런 금계산반입니다. 요 금계산반은요, 두 축이고요. 사이즈는 14에 0.7입니다. 가격은 19만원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원명 종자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원명이 참 꽃은 굉장히 좋고 아직도 인기도 있습니다. 대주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그래요. 예, 구하기도 쉽지 않고 또 구해 달라는 분들도 많은데 꽃대 달린 거는 특히 인기가 한참 좋아요. 요거는 뭐 종자목으로 갖다 키우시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세요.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좋고 나무랄 데 없고요. 뭐 가닥수도 많고 좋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뒤쪽보다는 신화 쪽이 확 넓어졌죠. 그리고 세력도 받기 시작했고요. 뿌리가 좋으니까요, 난초들이 잘 자랍니다. 예, 요 원명은요 두 촉이고요. 14에 0.7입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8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아가씨 미금 무명중투 일월화 금계산반 원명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뭐 나름 종자를 고르고 선별해서 튼튼한 걸로 소개를 시켜드렸으니까요. 뭐 관심 있는 난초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뭐 난초가 아니라도 또 난초와 관련된 것들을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같이 통화를 하고 난초 정보를 좀 함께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